안녕하세요. 30년간 응급의학과에서 근무하며 수많은 여름철 응급환자를 치료해온 의사 최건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할 이야기는 정말 심각한 경고입니다. 매년 여름이면 응급실에는 60세 이상 시니어 환자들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조금만 주의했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던 사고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젊을 때처럼 여름을 나면 되겠지, 더위 정도야 참을 수 있어. 하지만 60세 이후의 몸은 20, 30대와 완전히 다릅니다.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혈관 탄력성이 줄어들며 탈수에 대한 감각도 무뎌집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충격적인 사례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작년 7월 74세 김영희 할머니가 새벽 3시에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의식을 잃고 쓰러진 상태였어요. 가족들은 전날까지 멀쩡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됐다며 당황하고 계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급성 뇌경색이었습니다. 혈관이 막혀서 뇌의 혈액 공급이 중단된 상태였죠. 원인을 조사해 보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김영희 할머니는 더위를 견디기 어려워서 에어컨을 18도로 틀고 선풍기까지 켜고 주무셨다는 거였어요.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로 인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혈류가 막힌 것이었습니다. 특히 수면 중에는 혈압이 낮아지는데 여기에 과도한 냉방까지 더해지니 혈액순환에 치명적인 문제가 생긴 거죠. 김영희 할머니는 다행히 빠른 치료로 생명은 구했지만 오른쪽 팔다리에 마비가 남았습니다. 지금도 재활 치료를 받고 계시죠. 할머니가 병상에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더위 좀 식히려고 그랬는데 이럴 줄 몰랐어요. 이런 일이 비단 김영희 할머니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름철 응급실에는 비슷한 사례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60세 이후 여름철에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습관 5가지를 말씀드리고 안전하게 여름을 나는 방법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이런 정보는 생명과 직결된 문제이므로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절대 하면 안 되는 습관은 바로 급격한 온도 변화에 몸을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더위를 참다가 갑자기 에어컨이 빵빵하게 나오는 실내로 들어가거나 찬물로 샤워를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60세 이후에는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져서 급격한 온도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특히 더운 곳에서 갑자기 추운 곳으로 이동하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제가 치료했던 69세 박철수 어르신도 이런 경우였습니다. 35도가 넘는 무더위에 골프를 치시다가 클럽하우스에 강한 에어컨 바람을 쐬었는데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어지러움을 느끼셨어요. 응급실에서 검사해 보니 급성 심근경색 초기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빠른 조치로 큰 문제 없이 회복하셨지만 조금만 늦었다면 정말 위험했을 상황이었습니다. 박철수 어르신은 평생 그렇게 해왔는데 나이 든다는 게 이런 거구나라며 깊이 반성하셨어요. 급격한 온도 변화를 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외부에서 실내로 들어올 때는 현관에서 2, 3분 정도 몸을 식힌 후 에어컨이 나오는 곳으로 이동하세요. 에어컨 온도도 외부 온도와 5, 6도 차이 나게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샤워할 때도 미지근한 물로 시작해서 점차 온도를 낮추세요. 절대 갑자기 찬물을 끼얹으면 안 됩니다. 특히 목과 가슴 부위에 찬물이 닿으면 혈관 수축이 더욱 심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두 번째로 위험한 습관은 과도한 수분 섭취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름에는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고 알고 계시는데 이것도 정도가 있습니다. 특히 한 번에 많은 양의 찬물을 마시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72세 정순자 할머니 사례입니다. 무더운 날 텃밭 일을 하시다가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셔서 집에 들어와 냉장고에서 꺼낸 찬물 500ml을 한 번에 마셨어요. 그런데 10분 후 갑자기 가슴이 아프고 숨이 차다며 응급실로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급성 심부전 증상이었습니다. 갑작스러운 대량의 수분 섭취로 인해 혈액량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심장의 부담이 가중된 것이었죠. 특히 찬물은 위장관을 자극해서 미주신경 반사를 일으켜 심장 리듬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정순자 할머니는 입원 치료를 받고 회복하셨지만 물 마시는 것도 조심해야 하는구나라며 놀라워하셨습니다. 이후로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으로 바꾸셨어요. 올바른 수분 섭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총 수분 섭취량은 체중 1kg당 30, 35ml 정도가 적당합니다.
70kg인 분이라면 하루 2, 2.5L 정도죠. 하지만 이걸 한 번에 마시면 안 되고 30분마다 100, 150ml씩 조금씩 마셔야 합니다. 물 온도는 너무 차갑지 않게 15, 20도 정도가 좋습니다. 냉장고에서 막 꺼낸 차가운 물보다는 상온에 30분 정도 둔 물이 더 안전해요. 그리고 단순한 물보다는 전해질이 포함된 이온 음료를 물로 희석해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습관은 무리한 여름 운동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건강을 위해 운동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무더운 날씨에도 평소와 같은 강도로 운동을 계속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름철에는 운동 방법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제가 치료했던 76세 이만수 어르신은 매일 아침 6시에 한강에서 조깅을 하는 것이 30년 습관이셨어요. 여름에도 예외 없이 계속하셨죠. 그런데 작년 폭염 기간 중 평소처럼 조깅을 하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발견 당시 체온이 40도까지 올라가 있었고 의식도 잃은 상태였어요. 열사병으로 인한 다장기 부전 상태였습니다. 중환자실에서 일주일간 치료받으시고 겨우 회복하셨지만 신장 기능에 후유증이 남았습니다. 이만수 어르신이 회복 후 하신 말씀이 인상적이었어요. 30년을 해왔는데 하루 이틀 안 한다고 뭐가 달라지겠나 싶어서 계속했는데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인정해야겠다고 하시더군요. 여름철 안전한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운동 시간을 바꾸세요. 오전 10시 이전이나 오후 6시 이후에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운동 강도를 평소에 60, 70% 수준으로 줄이세요. 셋째, 15, 20분마다 반드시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세요. 넷째, 운동 전후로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운동 1시간 전에 200, 300ml, 운동 중에는 15, 20분마다 100ml 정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면 소재의 밝은색 옷을 입고 모자와 선글라스를 착용하세요. 네 번째로 위험한 습관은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여름철에는 식욕이 떨어져서 시원한 음식만 찾게 되는데 이때 영양 불균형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냉면, 냉국수, 빙수 같은 차가운 음식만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여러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71세 김미경 할머니는 여름 내내 식사 대신 팥빙수나 냉면으로 때우셨어요. 더워서 뜨거운 밥이 넘어가지 않는다며 차가운 음식만 드셨죠. 두 달 후 극심한 어지러움과 피로감으로 병원에 오셨는데 검사 결과 심각한 영양실조와 빈혈 상태였습니다.
특히 단백질과 비타민 B12, 철분이 심각하게 부족한 상태였어요. 체중도 5kg나 빠져 있었고 근육량도 현저히 줄어 있었습니다. 영양치료를 받고 회복하셨지만 한여름에 잘못된 식습관이 이런 큰 문제를 일으킬 줄은 몰랐다고 하시더군요. 여름철 올바른 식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차가운 음식과 따뜻한 음식을 균형 있게 드세요. 점심에 냉면을 드셨다면 저녁에는 따뜻한 국물 요리를 드시는 식으로 말이죠. 둘째, 단백질 섭취를 놓치지 마세요. 계란, 두부, 생선 등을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셋째, 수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를 적극 활용하세요. 수박, 참외, 오이, 토마토 등은 수분 보충과 영양 섭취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좋은 식품들입니다. 넷째, 전해질 보충을 위해 미역국이나 콩나물국 같은 국물 요리도 챙겨 드세요. 다섯 번째로 피해야 할 습관은 과도한 냉방기 사용입니다. 더위를 피하기 위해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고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냉방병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면역력 저하와 혈액순환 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치료했던 68세 박영수 어르신은 여름 내내 에어컨을 20도로 틀고 생활하셨어요. 외출도 거의 하지 않고 집 안에만 계셨죠. 8월 말쯤 되니 온몸이 쑤시고 아프다며 병원에 오셨는데 관절염이 악화되고 근육도 경직되어 있었습니다. 과도한 냉방으로 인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근육과 관절이 경직된 것이었어요. 또한 실내외 온도 차이로 인해 자율신경계도 불안정해져서 수면장애와 소화불량까지 생겼습니다. 올바른 냉방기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실내외 온도 차이는 5, 6도 이내로 유지하세요. 외부가 35도라면 실내는 28, 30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둘째, 에어컨 바람이 직접 몸에 닿지 않도록 하세요. 특히 목과 어깨 부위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셋째, 2, 3시간마다 30분 정도는 에어컨을 끄고 환기를 시켜주세요. 밀폐된 공간에서만 생활하면 실내 공기질이 나빠집니다. 넷째, 에어컨을 틀 때도 긴팔 옷을 준비해서 체온 조절을 할 수 있도록 하세요. 이제 여름철 건강하게 지내는 올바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세요. 더위 때문에 수면 패턴이 깨지기 쉬운데 가능한 한 평소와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실내 습도를 50, 60% 정도로 유지하세요. 너무 건조하면 호흡기에 무리가 가고 너무 습하면 곰팡이나 세균 번식의 원인이 됩니다.
가습기나 제습기를 적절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옷차림에 신경 쓰세요. 면이나 린넨 소재의 밝은색 옷을 입고 너무 타이트한 옷보다는 여유 있는 옷을 선택하세요. 외출 시에는 반드시 모자를 착용하고 긴 소매 셔츠로 피부를 보호하는 것도 좋습니다. 넷째, 발 관리에 특별히 신경 쓰세요. 여름철에는 발가락 사이사이에 무좀이나 습진이 생기기 쉽습니다. 매일 발을 깨끗이 씻고 완전히 말린 후 통풍이 잘 되는 신발을 신으세요. 다섯째, 정기적인 건강 체크를 빼먹지 마세요. 여름철에는 혈압과 혈당이 불안정해지기 쉽습니다. 평소보다 자주 측정해서 변화를 관찰하시고 이상이 있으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여름철 응급 상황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열사병의 초기 증상을 알아두세요. 두통, 어지러움, 구역질, 과도한 발한이나 반대로 발한 중단, 체온 상승 등이 나타나면 즉시 시원한 곳으로 이동해서 휴식을 취하세요. 의식이 흐려지거나 체온이 39도 이상 올라가면 즉시 119에 신고하고 그 사이에 몸을 식혀주는 응급처치를 해야 합니다. 목, 겨드랑이, 서해부에 차가운 수건을 대고 부채질을 해서 체온을 낮춰주세요. 탈수 증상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입이 마르고 소변량이 줄어들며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것이 초기 증상입니다. 심해지면 어지러움, 두통, 의식 저하까지 올 수 있으니 초기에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들도 이런 응급 상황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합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시니어분들은 매일 가족이나 이웃과 안부를 확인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여름철 외출 시 준비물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자, 선글라스, 자외선 차단제는 기본이고 휴대용 부채나 손선풍기도 도움이 됩니다. 물병은 항상 가지고 다니시고 응급약이 있다면 꼭 챙기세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지하철이나 버스의 강한 에어컨 바람을 피하고 가능하면 얇은 겉옷을 준비해서 체온 조절을 하세요. 또한 러시아워에는 가급적 외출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철 수면 관리도 중요합니다. 잠들기 2, 3시간 전에는 찬 음료나 음식을 피하시고 미지근한 물로 가벼운 샤워를 하세요. 침실 온도는 26, 28도 정도로 유지하고 습도도 적절히 조절해 주세요. 잠옷도 통풍이 잘 되는 면 소재를 선택하시고 너무 두껍거나 타이트한 것은 피하세요. 선풍기를 사용한다면 직접 바람이 몸에 닿지 않도록 벽이나 천장을 향하게 하세요. 여름철 목욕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피하시고 미지근한 물로 짧게 하세요. 목욕 후에는 충분히 수분을 보충하고 어지러움이 있다면 앉아서 휴식을 취하세요. 사우나나 찜질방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기온이 높은 여름에 추가로 고온에 노출되면 체온 조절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름철 약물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혈압약, 당뇨약 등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더위로 인해 약효가 변할 수 있으니 주치의와 상의해서 용량 조절이 필요한지 확인하세요. 약물 보관도 중요합니다. 직사광선이나 고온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고 차량 안에 약을 두고 외출하는 것은 절대 피하세요. 약이 변질될 수 있습니다. 여름철 건강관리는 단순히 더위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는 환경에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60세 이후에는 체온 조절 능력, 수분 보유 능력, 혈관 탄력성 등이 모두 젊을 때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에 맞는 생활 방식을 찾아야 합니다. 제가 30년간 응급실에서 일하면서 깨달은 것은 대부분의 여름철 응급 상황이 예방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조금만 더 주의하고 몸의 신호를 잘 들어주면 충분히 안전하게 여름을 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했던 환자분들 중에서 생활 습관을 바꾼 후 건강하게 여름을 보내신 분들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3세 조순덕 할머니는 3년 전 열사병으로 응급실에 오신 후 완전히 여름 생활 패턴을 바꾸셨어요. 조순덕 할머니는 새벽 5시 30분에 일어나서 6시에 가벼운 산책을 하시고 오전 10시 이후에는 외출을 피하십니다. 에어컨도 28도로 설정하고 2시간마다 환기를 시키시며 물은 30분마다 조금씩 마시는 습관을 들이셨죠. 3년째 이런 생활을 유지하신 결과 여름철에도 전혀 몸에 무리가 없으시고 오히려 전보다 더 건강해지셨습니다. 나이가 들면 젊을 때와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걸 배웠다며 만족해하고 계십니다. 76세 김동수 어르신도 마찬가지입니다. 2년 전 급성 심근경색으로 큰 수술을 받으신 후 여름 생활 방식을 완전히 바꾸셨어요. 무리한 운동 대신 실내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식사를 유지하십니다. 특히 가족들과 함께 여름철 건강 수칙을 정해서 서로 체크해주는 시스템을 만드셨다고 하더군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체온과 혈압을 측정하고 이상이 있으면 즉시 병원에 연락하는 약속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중요한 것은 나이가 들었다는 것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에 맞는 현명한 대처법을 찾는 것입니다.
여름철 건강관리를 위한 체크리스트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충분한 수면을 취했는가? 둘째, 몸에 이상 신호는 없는가? 셋째, 오늘의 기온과 습도는 어떤가? 넷째, 외출 계획이 있다면 시간대는 적절한가? 다섯째, 수분 섭취 계획은 세웠는가? 여섯째, 실내 온도와 습도는 적절한가? 일곱째, 응급약은 준비되어 있는가? 이런 간단한 체크만으로도 여름철 건강사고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가족들도 이런 체크리스트를 공유해서 서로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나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폭염 경보 시스템도 적극 활용하세요. 폭염주의보나 경보가 발령되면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고 실내에서 안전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또한 동네 보건소나 주민센터에서 제공하는 여름철 건강관리 프로그램에도 참여해 보세요. 전문가들의 조언을 직접 들을 수 있고 비슷한 연령대의 분들과 정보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가족이나 이웃과 안부를 확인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두세요. 응급 상황 시 연락할 수 있는 번호를 냉장고나 전화기 옆에 붙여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름은 매년 오는 계절이지만 60세 이후의 여름은 젊을 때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작년에도 괜찮았으니까 평생 이렇게 해왔는데 하는 생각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매년 변화합니다. 특히 시니어 연령에서는 1년 사이에도 체력과 적응력에 큰 변화가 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년 여름마다 내 몸 상태를 새롭게 점검하고 그에 맞는 대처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건강한 여름을 보내는 것은 특별한 능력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조금만 더 세심하게 주의하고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며 무리하지 않는 지혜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위험한 습관을 피하고 올바른 여름 생활 수칙을 지키신다면 건강하고 안전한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더위는 일시적이지만 건강은 평생의 자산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중요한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시니어 가족이나 친구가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응급의학과 전문의 최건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